이 드라마는 그동안 치밀하게 쌓아올린 거짓의 성채를 단 두 회차 만에 완벽하게 무너뜨렸습니다. 95회와 96회는 단순한 줄거리 요약을 넘어 욕망에 눈먼 인간이 스스로 쌓아올린 허상의 왕국이 얼마나 허무하게 붕괴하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적인 서사였죠. 이 두 회차의 핵심은 바로 황기찬이라는 캐릭터의 내면과 외면이 동시에 파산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95회의 킬링 포인트는 단연 황기찬의 위암말기 선고였습니다. 이 선고는 그에게 물리적인 시한부 선언이었지만 진정한 의미에서는 그의 도덕적 파산을 알리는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병마 앞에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듯 보였지만 곧이어 지호를 위해 이혼 소송을 취하는 이기적인 선택을 하며 마지막 인간성마저 내버립니다. 하지만 그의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죠. 96회. 그는 지호의 친자검사 결과가 불일치임을 확인하고 그제야 자신이 평생을 바쳐 지키려 했던 존재가 친아들이 아니었다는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의 모든 범죄, 즉 강도희를 향한 뺑소니와 강세리와의 결혼, 그리고 그가 저지른 모든 악행의 동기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기찬의 분노는 세리에게 직접 향하는 대신 무고한 지호에게 향하는 잔인한 방식으로 표출됩니다. 젓가락질 하나 제대로 못하는 아이에게 끔찍한 언행을 서슴지 않는데 이는 자신의 모든 분노와 절망을 가장 약한 존재에게 쏟아내는 한심한 모습이었죠. 이 장면은 그의 내면에 남은 인간성이 완전히 사라졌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복선이었습니다. 반면 강재인의 서사는 95회와 96회를 관통하는 진실의 빛이었습니다. 황기찬과 강세리가 거짓이라는 덫에 갇혀 허우적거릴 때 재인은 오직 진실만을 추구하며 묵묵히 나아갔습니다. 그녀의 복수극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냉철한 계획이었죠. 아버지가 남긴 비자금의 단서를 찾기 위해 옛집의 이삿짐을 보관해준 창고를 찾아간 재인의 모습은 단지 돈을 찾기 위한 행동이 아닌 아버지의 흔적을 더듬는 성스러운 의식처럼 느껴졌습니다. 미니어처 하우스 안에서 스위스 은행 계좌가 적힌 쪽지를 찾아내는 순간은 재인의 집념이 마침내 결실을 맺는 킬링 포인트였습니다. 이는 곧 황기찬의 사업적인 몰락을 결정질 마지막 퍼즐 조각이었죠.
96회 클라이맥스인 임시 주주총회는 이 드라마의 모든 갈등이 폭발하는 관전 포인트였습니다. 이 순간 황기찬은 지호의 출생의 비밀과 함께 자신의 사업까지 잃는 처참한 상황에 직면합니다. 믿었던 비서까지 강미란의 편에 서서 자신을 배신하는 모습을 보며 기찬은 자신의 허상의 왕국이 완벽하게 무너지고 있음을 깨달았죠.
제인은 그에게 과거 그가 작성한 이중계약서를 증거로 들이밀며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음을 선언합니다. 이는 황기찬의 도덕적 파산이 그의 사회적 파산으로 이어지는 필연적인 결말이었죠. 두 주인공의 주된 갈등이 해소되는 가운데 96회는 새로운 관계의 시작을 알리는 여러 복선들을 깔아두었습니다. 도윤은 승우에게 제인을 좋아한다고 고백하며 엇갈린 마음을 정리했고, 이는 태호와 제인의 미묘한 삼각관계를 더 흥미롭게 만들었습니다. 자영이 사기꾼에게 테러를 당할 뻔한 위기에서 도윤에게 구해지는 장면은 그가 얼마나 따뜻하고 용기 있는 인물인지를 보여주며 그의 캐릭터에 깊이를 더했습니다. 그리고 기만이 자신이 과거에 얼마나 버러지 같은 존재였는지 깨닫고 참회하는 모습은 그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가 주어질 것임을 암시하며 작은 희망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96회는 주된 복수극의 완성과 함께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과연 황기찬은 모든 것을 잃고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제인과 도윤, 태호의 관계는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관전 포인트들만이 남아있네요.